한국의 밤거리를 처음 걷는 부모님은 그야말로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이게 가능해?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거리에 사람들이 다니다니. 네덜란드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광경이지만 한국의 거리는 안전하고 활기차며 늦은 시간에도 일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길 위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신호등입니다. 바닥에까지 표시가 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걷는 사람들도 쉽게 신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세심하게 배려했네. 이렇게까지 생각하다니. 부모님은 한국 사람들의 생활 속 안전을 위한 작은 장치 하나에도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시력이 약한 사람이나 어린아이까지 배려한 세심함은 네덜란드와는 다른 풍경입니다. 도심 한가운데 학교가 자리 잡고 있는 것도 놀라운 장면입니다. 와, 학교가 이렇게 빌딩 사이에 있어도 안전하구나. 운동장과 건물 곳곳에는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 학부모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사는 학생들은 걸어서, 먼 곳에 사는 학생들은 전용 통학버스를 이용합니다. 이런 세심한 통학 시스템은 부모님에게 새로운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밤에도 병원과 약국이 열려있다는 사실도 놀랍습니다. 일이 끝난 뒤에도 치료를 받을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네. 늦게까지 운영되는 병원과 약국 덕분에 근무 시간이 긴 사람들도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 밝고 활기찬 거리를 바라보며 이러한 편의시설들이 거리의 안전과 활기를 만들어내는 이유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거리 곳곳에서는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도 간식 가게가 있고 저곳에도 카페가 있네. 어디를 봐도 먹을 것이 가득하다. 거리 음식과 특산품, 커피와 디저트까지 한국의 음식 문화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거리의 활기와 즐거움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다가옵니다. 부모님은 직접 맛을 보며 눈과 입으로 한국 문화를 체험합니다. 특히 거리에서 파는 따뜻한 간식은 부모님에게 또 다른 놀라움입니다. 붉은 팥이 들어간 이 빵 정말 맛있다. 이렇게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다니. 거리에서 바로 만들어 판매되는 간식의 신선함과 편리함은 한국 문화만의 특징으로 부모님은 연신 감탄하며 즐깁니다. 공원과 운동기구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겨울에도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을 만들어 놓다니 정말 배려 깊네. 이곳에서는 젊은 층부터 노년층까지 누구나 쉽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추위를 고려해 식물과 시설을 보호하는 방법까지 세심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사실이 부모님에게는 신선한 충격입니다. 한국의 배달 문화 역시 부모님에게 큰 놀라움입니다. 택배를 이렇게 안전하게 받을 수 있다니. 집 앞에 두는 게 아니라 전용 공간에서 받을 수 있다니 스마트하네. 지하철역이나 거리 곳곳에 설치된 안전한 택배 보관함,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편의와 안전을 동시에 고려한 한국만의 독특한 서비스입니다.
밤이 깊어져도 거리는 여전히 밝고 활기찹니다. 우리나라라면 이 시간에 이렇게 활기찬 모습을 볼 수 없지. 네덜란드에서는 일찍 불이 꺼지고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지만 한국의 도심은 늦은 밤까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부모님은 거리의 밝은 조명과 활기찬 상점들을 바라보며 안전과 편의가 결합된 한국의 밤문화를 실감합니다. 카페에서 잠시 자리를 비워도 소지품이 안전하게 보관되는 모습은 또 다른 충격입니다. 여기서는 핸드폰과 지갑을 그냥 두어도 그대로 있네. 우리나라였으면 불가능했을 거야. 학생 시절에도 이런 경험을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까지 이어집니다. 한국의 밤거리는 단순히 안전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자유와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의 밤문화는 단순한 소비가 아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카페와 음식점은 늦게까지 운영되며 밤늦게까지 거리에서 운동하고 산책하는 사람들 덕분에 거리는 활기를 유지합니다. 부모님은 이러한 생활 방식을 경험하며 단순한 안전 그 이상으로 한국의 문화적 특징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밤거리에서 부모님은 다양한 감정을 체험합니다. 놀람, 감탄, 즐거움, 그리고 안심. 모든 순간이 새로운 경험이며 작은 세부사항 하나하나가 사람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설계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정말 한국은 밤에도 안전하고 편리한 도시구나. 우리나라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야. 밤이 깊어도 활기를 잃지 않는 한국의 거리, 따뜻한 간식과 밝은 조명, 세심한 안전장치, 늦게까지 운영되는 병원과 상점들. 모든 것이 부모님에게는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한국에서의 첫 밤 산책은 단순 여행 이상의 의미로 문화와 안전, 그리고 생활 편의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한국 사회를 몸소 체험하게 해줍니다. 부모님은 밤거리를 걸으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고 편리하네. 이렇게 자유롭고 활기찬 거리를 우리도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어. 한국의 밤거리는 단순히 거리를 걷는 경험을 넘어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 그리고 안전을 한눈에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와도 같습니다.